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4년 갑진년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한테 인사드립니다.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갑진년 2024년도 갑진년에는 나가는 삼재예요. 나가는 삼재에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운과 액이 교차돼서 조금 힘들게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대체적으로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운이 높이 들면서 일이 풀어질 수 있고 금전수운에서 벌고 갈 수 있고 명예운도 찾아올 수 있는 이런 운세도 들어오고 주위에 귀인운도 같이 따라오지만 생년월일에 따라 맞부딪히면서 소리가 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같이 찾아와요. 그래서 내가 금전수도 벌고 갈 수 있는 운도 있지만 사람 때문에 시끄럽게 움직이실 수 있고 내가 명예는 찾아오지만 금전으로 좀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이런 운과 액이 같이 맞물리면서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고 조금 한쪽에서는 웃을 수 밖에서는 웃고 안에서는 한숨 쉬고 이런 식으로 내가 일은 잘 풀어지면서도 한 코에서는 내가 근심을 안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나가는 삼재, 요 삼재를 잘 맞고 가시면 2024년도 갑진년에는 내가 이루어질 수 있고 또 금전도 벌고 갈 수 있고 또 주위에 사람들로 인해서 힘들었던 것도 좀 편안해질 수 있고 앉은 자리가 다독거릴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같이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24년도에는 운과 액이 교차되지만 요 액을 잘 막아놓고 요 삼재를 잘 막아놓고 나면 그래도 내가 2024년도에는 웃을 수 있고 금전을 벌고 갈 수 있고 또 사람 속에서 내 얼굴에 근심이 사라지고 매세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같이 들어옵니다. 우리 30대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2023년도에는 계묘년에는 내가 힘들게 가고 매사에 부딪히고 가고 잘 가다가도 가도가도 이렇게 브레이크가 걸리는 식으로 좀 힘들게 가셨던 분들이 있어요. 또 직장일 때문에 힘들었고 또 인연 때문에도 힘들었고 내 몸수로 또 사고수로 부딪히면서 좀 힘들게 가셨던 분들이 있어요. 하찮게 다친 몸이 또 내가 괜히 병원 신세지고 이랬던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2024년도 갑진년에는 우리 30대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내가 이루고 갈 수 있고 또 문서운도 따라옵니다. 내가 문서를 쥐고 갈 수 있는 이런 기운이 찾아오고 또 금전도 생각지도 않은 금전, 내가 뭐 주위에 사람이 내가 알았던 사람보다 또 귀인이 찾아와서 나한테 사람이 연결되면서 내가 일적으로도 풀어지는 이런 운이에요. 그래서 사람으로 약간 물갈이도 되고 주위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라 뭐 새롭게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또 문서를 잡으려고 애쓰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문서운이 다 찾아오기 때문에 조금 안정성 있게 움직이실 수 있고 금전수도 내가 그전에는 벌으려고 노력을 했어도 쉽지가 않았는데 2024년도에는 내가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금전이 나를 따라오는 형국으로, 내가 돈을 잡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돈이 나를 따라오는 형국으로 매사에 안정적으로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기운입니다. 그래서 우리 30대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요 삼재만 잘 풀고 가시고 요 액만 잘 맞고 가시면 매사에 만사형통으로 풀어질 수 있는 요런 기운이 있습니다. 요건 다 똑같다는 게 아니라 생년월일에 따라 조금씩 틀려요. 하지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건 일은 풀리고 매사에 안정을 찾아갈 수 있지만 내 몸수로 치고 갈 수 있고 또 괜히 소리가 날 수 있고 내가 잘하던 것도 내가 딱딱 코에 걸려서 좀 힘들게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요런 액을 좀 맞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40대 원숭이띠 여러분들, 40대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은근히 굉장히 꼼꼼하신 분들이 많아요. 꼼꼼하시고 또 배짱 있게 또 일 추진력 있게 움직이시는 분도 있고, 내가 내 사업을 하시는 분도 있지만 이런 뭐랄까, 내 자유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영업, 뭐 연예계 쪽에 계신 분들, 뭐 운동계통에 계신 분들, 아니면 내가 뭐 사업을 하면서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우리 40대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흔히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주가 돼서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남의 밑에서 움직이기보다는 내가 움직여서 내가 사람들을 이렇게 거느리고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배짱 있고 움직여야 되고 활동 속으로 해야 되는데 모든 게 받쳐주지 않아서 전전긍긍하고 지금 힘이 들었어요. 23년도 계묘년에는 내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힘들었던 분도 있고, 이걸 접고 새로운 걸 시작을 해야 되나 하셨던 분들도 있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이거를 덮고 내가 내 업을 해볼까 하고 생각 많으셨던 분들이 있어요. 우리 40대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계묘년에는 힘이 들었어도 요 갑진년 들어오면서 24년도에는 내가 뭉쳤던 이렇게 고여있던 물이 확 트이는 형국입니다. 이렇게 답답하게 움츠려들고 고였던 물이 터지는 형국으로 내가 속이 시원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기운이에요. 그래서 운에서는 대운이 솟구쳐주면서 나한테 대운이 들어오고 나가는 삼재에 대운이 역할을 해주면서 매사에 한 코 두 코 열리면서 줄달아 연달아 일이 끈달아 풀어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사업적으로 힘들었던 것도 조금 안정을 찾아갈 수 있고, 또 관재수에 얽혀서 힘들고 주위 사람들 때문에 힘들었던 것도 매사 풀어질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고, 또 가정사로 힘들고 또 인연으로 힘들었던 것도 좋은 인연의 운도 나타나고 귀인도 나타나가면서 안정을 찾아갈 수 있고 매사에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고, 주위에 사람들로 인해서 이렇게 물갈이가 돼가면서 내 영역이 좀 넓어지면서 좀 안정을 찾아가고 사람들한테 인사받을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옵니다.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건 내 주위에 귀인도 찾아오고 사람 때문에 안정을 찾아가지만 인연 있고 악연도 같이 따라와요. 그래서 괜히 사람 말 믿고 잘못 움직였다가는 내가 힘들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관리 잘 하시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처세술 잘 하시고, 내가 일을 하면서 아니면 직장생활 하면서도 너무 사람 믿고 움직이는 건 조금 피해 주시고, 내 주위에 사람들 때문에 뭐 흔들리는 거 이런 것만 좀 피해 주시면 큰 걱정 없이 움직이시고 매사에 영업인이 사업인이 내 운에서 확 열고 가실 수 있는 이런 대운이 들어옵니다.
50대 원숭이띠 여러분들, 50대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57대면서 대성주운이 같이 들어와요. 그래서 자손의 운도 열려져 있고 자손으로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들어와 있고, 내가 그전에는 뭐 영업이고 사업이고 했던 것도 내가 될 듯 될 듯 하면서 막혀있던 운에선 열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문서의 변화, 변동, 움직임수도 같이 치고 들어와요. 그래서 내가 문서를 사고 팔고 하면서도 손해보기보다는 이득을 볼 수 있고, 사람과 사람과 이렇게 거래를 하고 비즈니스를 하면서도 내가 저 사람 때문에 이득을 보지 손해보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50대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이루고 갈 수 있고 얻을 수 있고 내가 안정을 찾아갈 수 있고, 금전을 그 전에 벌었어도 나가는 금전이 많았으면 지금은 금전을 벌어서 지키고 갈 수 있고 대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요 쉬운 일곱 대성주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요 성주운이 들면서 내가 큰 문서를 잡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이에요. 그래서 내가 지금 금전을 벌어서 평생을 지고 갈 수 있고 안고 갈 수 있고 내가 노후 걱정 노후 대책까지 할 수 있는 요런 큰 돈을 벌고 갈 수 있는 운이에요. 그래서 대운이 들어서 요 7년, 8년, 10년 이렇게 작게는 3, 4년이지만 길게는 10년지기 운이 들어오시는 요 대운입니다. 그래서 나가는 삼재에 운이 들어오면서 요 운을 잘 받아놓으면 10년지기 안전하게 편안하게 갈 수 있고 평생을 지키고 갈 수 있는 금전을 벌고 갈 수 있는 이런 대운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건 내 몸수 괜히 지병을 얻을 수 있고 내 몸수가 힘들 수 있고 약간 사고수가 비시기 때문에 몸수 걱정은 좀 건강하게 잘 유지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60대 원숭이띠 여러분들, 60대 원숭이띠 여러분들도 내가 뭐 자손 때문에 근심이 쌓였었고 하는 일이 조금 힘이 들고 좀 답답하고 하던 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걸 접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셨던 분들, 또 직장생활 하시면서도 사람 때문에 좀 힘들고 직장생활하기가 버티기가 힘드셨던 분, 이런 분들도 많았어요. 24년도 갑진년에는 내가 사람 때문에 힘들었던 것도 조금 바람이 자는 형국이고 금전수로 막혔던 것도 괜히 웃돌게서 아랫돌 메꾸면서 좀 힘들게 빡빡하게 움직이셨던 분들도 금전수가 열리는 운이에요. 그래서 금전으로 안정을 찾아갈 수 있고 영업사업 안 되고 내가 힘들고 내가 이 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심 끝에 계셨던 분들도 조금 조금 자리를 잡아가면서 이게 커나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운에서 받쳐주고 요 해운년하고도 합의가 들기 때문에 나가는 삼재에 내가 삼재바람은 들지만 내 운이 그래도 크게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요 아홉 수에 삼재만 잘 맞고 가시면 그래도 1년이 편안하고 또 금전수도 편안하고 주위 사람들 때문에 내가 힘들었던 것도 좀 바람이 잘 수 있고 또 자손 때문에 힘들었던 것도 조금 편안해질 수 있는 이런 기운이기 때문에 요 삼재만 잘 맞고 가시면은 1년 지수가 편안하고 내가 금전수도 벌고 가고 매사에 풀어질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근심 걱정 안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2023년도에는 매사에 빡빡하고 힘이 드셨어도 나가는 삼재 2024년도 갑진년에는 삼재 나가는 삼재에 조심하라고 소리 있어요. 나가는 삼재에는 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 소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사에 조심하고 가시되 운이 들어오면서 또 나가는 삼재 액이 치면서 이렇게 호사다마라고 운과 액이 맞부딪혀서 소리가 나면 사람이 다칠 수가 있어요. 사람이 금전수로 다치고 몸으로 다치고 괜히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요 액만 잘 맞고 가시고 운을 받아주시면 더 좋겠지만 운까지 못 받고 요 액이라도 좀 잘 맞고 가시면 힘든 거 좀 풀어지는 형국이고 나쁜 거 나한테 부딪히는 거 피해갈 수 있는 요런 운세이기 때문에 요 삼재바람 요거만 잘 맞고 가시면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24년도 갑진년에는 매사에 안정을 찾아가고 지금 하시는 일이라든지 영업이라든지 일적으로도 풀어질 수 있고 사람 속에서도 내가 우뚝 설 수 있고 주위 사람이 나한테 귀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요런 운이기 때문에 희망을 갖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